앵커 프라임 보조 배터리를 위한 최적의 보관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 케이스는 고품질 실리콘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색상으로 제공되어 스타일리시하게 보조 배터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빠른 배송으로 구매 후 즉시 사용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여러 개 구매하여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 케이스는 가격 대비 뛰어난 디자인과 성능을 자랑합니다. 실리콘 소재 특유의 감촉이 손에 잘 맞아 더욱 만족스럽고 무선 고속 충전 상태에서도 안정적입니다. 전선 정리와 보관에 최적화된 이 제품은 사용자에게 우수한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FLEXTAILGAR의 휴대용 캠핑 공기 펌프는 컴팩트한 크기와 이로 인한 뛰어난 휴대성을 자랑합니다. 34g의 가벼운 무게와 26 곱하기 26x 75mm의 작은 사이즈로 휴대가 용이하며 에어매트 등 용품에 적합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2.5kPa의 공기압과 180L 분속의 공기 흐름을 통해 소형 에어매트를 빠르게 팽창시킬 수 있습니다. 25분의 지속 사용 시간을 제공하여 캠핑 및 야외 활동 시 유용합니다. 또한 포함된 충전식 배터리는 Type-C 포트를 통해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실용적인 가격과 빠른 배송으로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리뷰를 받고 있는 믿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탁월한 가성비를 제공하는 썬딜의 TD80W 프로젝터는 고화질의 4K 영상을 제공하며 다양한 입력 옵션과 안드로이드 13 시스템을 탑재하여 편리한 사용성을 자랑합니다. 450NC의 밝기와 만대1의 대조 비율 덕분에 선명하고 생동감 넘치는 영상을 경험할 수 있으며 내장된 HiFi 스테레오 스피커로 풍부한 음향을 제공합니다. 와이파이 및 블루투스 5.0을 지원해 다양한 무선 연결이 가능하며 휴대 가능한 크기와 무게 1.0kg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프로젝터는 홈시어터에서부터 회의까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으며 1년의 보증기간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가끔 발생하는 버벅거림은 사용 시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DSPIAE ESA 왕복 샌딩기 DIY 전기 USB 충전 그라인딩 펜은 모델 제작 애호가와 공예가를 위한 최적의 도구입니다. 이 전기 샌더는 파일로 접근하기 어려운 섬세한 샌딩 작업에 탁월하며 깨끗하고 빠른 결과를 제공합니다.
다양한 모양의 sanding head로 구성되어 있어 프로젝트에 맞는 최적의 sanding을 할 수 있습니다. 패키지에는 이미 사전 절단된 셀프 접착 sandpaper가 포함되어 있어 작업이 더욱 편리합니다. 사용자 지침은 상자 외부에 제공되며 별도의 패키지 전단지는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직관적인 디자인과 실행으로 인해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DIZAINLIFE 브랜드의 고품질 소재와 디자인을 통해 최상의 sanding 경험을 제공합니다. DIY 프로젝트의 필수적인 도구로 도전하기에 완벽한 선택입니다. XIAOMI 미지아 초박형 유도 밥솥은 스마트홈 기능을 지원하여 미지아 앱의 연결이 가능합니다. 2100W의 강력한 출력과 23mm의 초박형 디자인으로 공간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블랙 마이크로 크리스탈 패널로 고급스러운 외관을 자랑하며 10개의 heat gear를 통해 다양한 요리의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손잡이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하며 시간 설정 기능을 지원하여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했습니다. 한국 사용자들의 빠른 배송에 대한 리뷰와 함께 제품에 대한 만족도가 높으며 센서의 약간의 돌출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우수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에너지 효율 지수는 3으로 효율적이며 2209E 전압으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뛰어난 밥솥은 single cooker 기능을 포함한 다용도 조리기로서 매 끼니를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앵커 737 보조 배터리는 신뢰할 수 있는 성능과 견고한 내구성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고속 충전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 및 태블릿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으며 대용량 24,000mAh 배터리로 여러 번이 충전이 가능한 탁월한 용량을 자랑합니다. 안전 기능이 잘 설계되어 과열이나 과충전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휴대성과 편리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가격 대비 높은 성능과 우수한 품질로 장거리 여행이나 외출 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됩니다. KC 인증을 받아 신뢰성을 높였으며 다양한 입력 및 출력 인터페이스를 통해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 매그퓨빅 580ANSI 프로젝터는 뛰어난 성능과 실속 있는 가격으로 주목받고 있는 홈시네마 프로젝터입니다. 안드로이드 11 운영체제로 최신 기능을 제공하며 4K와 1080p 해상도를 지원해 선명한 화질을 자랑합니다. 580 ANSI 루멘의 밝기와 2만 대의 대조 비율로 다양한 환경에서 훌륭한 영상 경험을 제공합니다. IP6와 블루투스 5.0을 통해 다양한 기기와 쉽게 연결할 수 있어 편리하며 음성 제어 기능으로 사용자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했습니다. 탁월한 가성비로 화면 크기 조절과 자동 보정 기능을 통해 최적화된 시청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초점 조정이 용이하며 부속품으로 제공되는 리모컨을 통해 간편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스피커와 결합하면 팬 소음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XIAOMI MIJIA H501SA 고속 헤어드라이어는 강력한 11만 RPM의 DC 모터와 최대 풍속 62m, 초의 강력한 바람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두 가지 기어 설정과 세 가지 난방 모드를 갖추고 있어 다양한 스타일링과 케어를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적외선 발열체를 이용한 빠른 온도 변화로 더욱 원활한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음이온 기능 또한 탑재되어 모발에 건강한 윤기를 더해줍니다. 가벼운 디자인으로 사용이 편리하며 간편한 조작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일상에서 필수적인 헤어스타일링 도구로 손색이 없습니다. 특히 바람세기와 디자인에 만족하는 사용자 리뷰가 많아 내구성만 있다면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는 믿음직한 제품입니다. TOWNEWTLS 스마트 쓰레기통은 혁신적인 자동 밀봉 및 변환 기능을 갖춘 제품으로 편리한 모션 센서를 통해 사용자의 손길 없이도 깔끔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이 쓰레기통은 4.1갤런 용량으로 가정이나 사무실 어디에서든 적합합니다. 사용자의 높은 만족도를 자랑하며 특히 Type-C 충전 기능이 추가되어 더욱 편리해졌습니다. 뚜껑의 부드러운 열림과 스타일리시한 터치패드 디자인으로 다양한 공간에 잘 어울리며 사용자로부터 아주 좋아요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한번 사용하면 다른 제품을 대체하기 어렵다는 특별한 매력을 발산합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여 그 매력을 경험해보세요. 믹시 전면 노트북 포켓 여행 가방은 다양한 여행에 적합한 튼튼한 수화물입니다. 가방의 품질은 매우 우수하고 배송도 신속하며 일주일 이내에 받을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가방의 내구성과 기능성을 칭찬하며 20인치와 24인치 두 가지 크기로 구매할 수 있어 단기 또는 장기 여행 모두에 적합하다고 합니다. 바퀴는 부드럽게 움직이며 전면이 오픈되는 디자인은 편리한 수납을 제공합니다. 색상은 회색 톤으로 흰색을 기대했던 사용자에게는 약간의 아쉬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가방은 높은 품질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행객들에게 만족을 선사할 것입니다. 워크엑스4V 전기 스크루 드라이버 세트 WX242는 가성비가 뛰어난 스마트 무선 드라이버입니다. 사용자는 제품의 품질과 성능에 만족하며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나 어디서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버의 최대 장점은 강력한 힘과 토크 조절 기능으로 홈 DIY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충전은 USB 방식으로 하며 다양한 드라이버 비트와 호환이 가능합니다. 포장 상태는 만족스러우며 충전 후 바로 사용 가능한 상태로 배송됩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조작성과 내구성 면에서 높은 만족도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워크엑스 WX242와 함께 더 쉬운 DIY 작업을 시작해보세요.
매그퓨빅 4K native 1080p 안드로이드 11 프로젝터는 집에서 편안하게 고화질 영상을 즐길 수 있는 뛰어난 가성비의 제품입니다. 화면 보정이 정밀하게 가능하고 초점 조정 후에도 전체적으로 잘 맞춰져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유튜브는 2K 60fps까지 무리 없이 재생되며 소음과 스피커 출력은 약간 아쉬울 수 있지만 영상 소리에 가려질 정도입니다. 이 제품은 특히 아이돌을 좋아하는 가족 구성원이나 홈시어터를 구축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선택입니다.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첫인상을 주며 이 가격에 더 나은 선택은 찾기 어려울 것입니다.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PC 게이머와 DIY 애호가를 위한 혁신적인 액세서리입니다. 2.4인치 LCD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으며 RGB CPU, GPU, 램 모니터링을 지원하여 당신의 시스템 상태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제품의 품질은 최고 수준이며 사용 설명서도 명확하고 정확해서 처음 사용하는 사람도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가격대가 조금 높게 느껴질 수 있지만 제품이 제공하는 특별함과 아름다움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만족할 만합니다. 화면에 다채로운 이미지를 다운로드하여 개성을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작동 성능도 탁월하여 당신의 PC에 특별함을 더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으로 당신의 PC 환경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 ASOMETCH V260W GaN USB-C 고속 충전기는 맥북 프로와 다양한 스마트 기기를 고속 충전할 수 있는 다기능 충전기입니다. 제품은 튼튼한 빌드와 훌륭한 마감 품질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만족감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충전량을 각각 표시하는 기능은 사용자들에게 높은 편리성을 제공합니다. 최대 260W의 출력으로 고속 충전이 가능하며 다양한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해 삼성 및 화웨이 등의 기기와도 호환이 가능합니다. 2개의 A포트와 3개의 C포트가 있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으며 포트 배열이 더 다양하면 좋을 것 같다는 피드백이 있습니다. 높은 가성비로 국내 판매 제품보다 우수한 성능을 느낄 수 있는 점이 특징입니다. 4K 해상도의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는 70MAI 대시캠 A810은 내장 GPS 기능으로 시간과 위치 정보를 기록합니다. 쉽고 빠르게 설정 가능한 와이파이 연결 옵션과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사용자 편의를 높였습니다. 고품질의 영상을 지원하면서도 과열 문제를 최소화하였으며 주차 모니터링과 ADAS 기능으로 운전 중 안전성을 강화합니다. 최대 256GB의 외부 메모리 지원으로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하며 포장 상태와 배송 과정이 잘 관리되어 사용자에게 높은 만족감을 줍니다.
앵커 프라임 보조 배터리는 대용량 27,650mAh를 자랑하며 다양한 디바이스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3포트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제품의 두께는 생각보다 두껍지만 견고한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블루투스 앱을 통해 실시간 충전 속도와 온도 모니터링이 가능하며 양방향 고속 충전도 지원됩니다. LED 디스플레이는 배터리 상태를 직관적으로 보여주어 편리합니다. 대용량이지만 효율성과 활용도가 높아 여행시나 일상에서 유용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안전성이 확인된 리튬 이온 배터리를 사용하여 안정적인 충전 환경을 제공합니다. 다만 무게가 있는 만큼 초반에는 적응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